창세기 오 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 족보 이야기인데요. 족보가 나오면 그냥 우리는 넘어가지요. 그러나 성경은 허투루 쓰여진 것이 없습니다. 족보 이야기라도 여기에 분명한 이야기거리가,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 이야기하는 바가, 오늘 족보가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십시다. 먼저 이 오 장의 족보가 나오기 전에 사 장 끝부분에 사 장 십육 절부터 나온 족보가 있죠. 누구의 족보입니까? 네, 가인의 족보가 나왔었습니다. 가인의 족보가 나오고 오늘 오 장의 족보가 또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것을 여러분 성경에는 아담의 계보라고 적혀 있습니까? 네, 틀렸습니다. 아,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요. 정확히 말하면 셋의 족보라고 해야 됩니다. 아담의 계보라고 해도 되긴 하는데, 왜냐하면 앞에 가인의 족보가 나왔기 때문에 가인도 아담의 후손이잖아요. 그래서 아담의 계보로 하면 안 되고 앞에는 가인의 족보, 뒤에는 셋의 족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이름이다, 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족보를 잠깐 한번 비교를 좀 해볼 텐데요. 어, 가인의 족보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죠. 뭐는 누구를 뭘 만들고 또 뭐 아내를 둘을 얻고 뭐 성을 쌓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그런 이야기가 오 장에는 그런 이야기 거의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죠. 예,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어, 또한 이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이 가인의 족보는, 어, 문명을 이룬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 셋의 족보는 그런 이야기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가 하면, 그리고요, 이 가인의 족보는 사 장으로 끝납니다. 더 이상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아담의 족보는 계속 이어지죠. 노아 다음에 결국 또 아브라함, 예수 그리스도까지 쭉 이어지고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즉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어, 세상 문명 속에 살아가는, 어, 사람들 중에 두 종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문명 세상에 살아가지만은 가인의 족보가 있고 이 셋의 족보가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똑똑히 말해주고 있는 대목이죠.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 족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셋의 족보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아담, 아담이 셋을 낳았죠. 아벨을 대신해서 셋을 낳았고, 오늘 이 보면은 아담에서 어디로 끝나죠? 아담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끝납니까? 노아로 끝납니다. 혹시 한번 세어보셨습니까? 어, 셀 시간이 없었죠? 총 몇 대일까요? 몇 대 족보를 다루고 있을까요? 아, 열네 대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 예, 십 대입니다. 십 대. 세보시면, 보세요. 보십시다. 아담 다음에 누굽니까? 셋. 그 다음에는 에노스. 그 다음에 게난. 그 다음에 누구죠? 마할랄렐. 벌써 다섯 명이죠. 마할랄렐 다음에 야렛. 야렛 다음에 누구죠?
에녹. 에녹 다음에 누구죠? 므두셀라. 므두셀라 다음에 누구죠? 라멕. 라멕 다음에 누구죠? 노아. 아, 십 대입니다. 총 십 대를 다루고 있는데요. 보통 족보가 등장하면은 앞에 이야기를 정리하고 뒤에 이야기로 넘어가기 위해서 족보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족보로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별로 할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에 얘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족보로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이 십 대 이야기를 쭉 족보로 그냥 끝을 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이 전체 이 십 대의 기간을 어, 보면은 총 몇 년 정도 되는가 하면 안 세어보셨죠? 어, 집에 와서 해보십시오. 약 천 년 정도 됩니다. 천 년이 넘습니다. 근데 그냥 천 년 정도. 이 천년의 역사를 족보 하나로 그냥 끝내버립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천년의 역사를 족보 하나로 깔끔하게 그냥 끝내고 노아 홍수 이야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노아가 태어났을 때가 아담부터 시작하면 정확히 계산해보면 천오십육 년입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집에서 해보니까 아담부터 노아가 태어났을 때가, 때가 천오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약 천 년 정도의 역사를 지금 족보로 처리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뭘까요? 예, 낳고, 그죠? 낳고, 또요? 예, 살고, 살고, 그 다음에요? 죽었더라. 예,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낳고, 몇 세에 누굴 낳고, 살다가 또는 지내다가 죽었더라. 죽었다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은 십 대에 걸친 이 아담의, 아담부터 셋으로 이어지는 이 셋의 족보에 등장하는 이 족장들의 이름들은, 이 사람들은 몇 년 정도 살았습니까? 대충. 한번 보십시오. 약 몇 년 정도 살았죠? 한 사람당? 팔백 년 아니면 네, 구백 년 정도를 살았습니다. 엄청 오래 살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오래 살았어도 어떻게 됐다? 네, 죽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죽었다. 천년을 약간 못 살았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게 많이 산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죽었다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뭐 천년을 살아도 하나님의 영혼의 관점에서는 하나의 점에 지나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렇게 오래 살았어도 이 사람들은 다 죽었다. 사단이 그 에덴 동산에서 속삭였죠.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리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정녕 죽으리라 한 그대로 죽었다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요.
여러분은 혹시, 음, 집에 뭐 요즘은 다 독립가정으로 한 가정씩 한 대씩만 사는데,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살아봤자 총 몇 대까지 같이 살죠? 네, 사 대 아니면 삼 대입니다. 그죠? 많이 함께 살면 사 대 정도, 아니면 삼 대 정도로 보통, 어, 살죠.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어, 뭐 길어봤자 뭐 한 사 대 정도 그렇게 사는데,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족장들은 총 몇 대가 함께 살았을까요? 너무 어렵죠? 자, 보세요. 자, 아담이 몇 살에 셋을 낳았다 돼 있죠? 삼 절에 보면 백삼십 세. 자, 더하기 해보십시다. 백삼십 세. 자, 그럼 셋은 몇 살에 에노스를 낳았다 돼 있죠? 백오. 다음 얼마입니까? 이백삼십오. 자, 그럼 에노스는 몇 살에 게난을 낳았죠? 이렇게 쭉 더해가면은 놀랍게도 아담은 언제까지 생존했는가? 노아 때까지 생존했습니다. 총 십 대가 만약 한 집에 살았다면 십 대가 함께 살 수 있는, 그 십 대가 함께 지구상에 존재했던 그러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의 그런 백 살 정도 사는 삼 대, 사 대 같이 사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아담은 노아 오십육 세까지 아담은 생존해 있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안 해보셔도 됩니다. 제가 다 해봤어요. 내가 저, 저기 목양실에 놔뒀는데 들고 올라다가 증거로 <laughs> 저거 계산하면 제가 다 해봤어요. 정확히 아담은 노아 오십육 세까지 살았습니다. 오십육 세 때 아담이 구백삼십 세로 죽습니다. 어, 계산해보니까. 자, 어, 그럼 아담을 좀 생각해 보십시다. 노아 때까지 살았다 그랬잖아요. 아담은 못 볼 꼴, 못 볼 꼴, 안 볼 꼴 다 봤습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맏아들인 가인이 자신의 둘째 아들인 아벨을 쳐 죽이는 것을 봤고요. 또 그 가인의 후손인 라멕이 두 아내를 얻는 것을 봤고요. 라멕이 두 사람을 쳐 죽이고도 뻔뻔스럽게 자신을 위하는 벌이 칠백칠십칠 배에 이르렀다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다 들었고요. 아담이 노아 때까지 생존했다는 것은 죄악이 관영한 것을 다 봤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그 상태에 이르는 그 인간들의 그 죄악상을 낱낱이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합니다. 아담은 죽을 때까지 평생 후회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 때문에 아, 이렇게 죄악이 퍼져나가는구나. 나 때문에 이 세상이 결국 심판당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사실을 알고 아담은 생을 마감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담 다음에 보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 아담이 노아의 홍수의 그 심판을 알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 라멕이 노아를 낳고 이름을 지었잖아요. 뭐라고 이름을 지었죠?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구 절에 보면 라멕이 노아를 낳고 이름을 뭐라고, 그 노아를 아들을 낳고 노아라 이름 짓고 이름을 뭐라고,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 돼 있죠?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라멕에게 이미 뭔가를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아버지 라멕에게 뭔가를 말씀하셨고 노아 때 뭔가 큰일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라멕은 정확히 알고 있었고 아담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죽을 때까지 아, 자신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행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죽었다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사람 에녹인데요. 에녹을 보면은 이십, 에, 몇 절에 나오는가 하면 이십일, 일 절에 나오죠. 예. 에녹의 아들은 누구죠? 므두셀라를 육십오 세에 낳고 육십오 세를 낳은 후에 몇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들을 낳았다? 삼백 년. 그리고 몇 세를 살았다? 삼백육십오 세. 자, 유일하게 열 명의 족장 중에 죽지 않고 산채로 하나님께 들림받은 자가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하늘로 곧바로 승천합니다. 삼백육십오 살에 하늘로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데요. 데려가셨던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 때문에 에녹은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십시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하나님과 동행하면 됩니다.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면 돼요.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별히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는데 이틀은 동행하고 한 나흘은 그냥 개판치고 그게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아무튼 그가 잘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로 곧바로 데려가셨고요. 자, 에녹 다음에 보면은, 어, 그 다음에 므두셀라를 좀 보십시다. 자, 오늘 열 명의 족장 중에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굴까요? 네, 성경 퀴즈에 자주 등장하죠. 몇 세를 살았죠? 와, 대단합니다. 육십구 세니까 서른한 살만 더 살면 천 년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이 므두셀라가 왜 이렇게 가장 오래 살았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뭔가 하면 하나님은 심판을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다. 심판당하는 그 인간들이 심판당하는 거 보고 기분 좋아하고 웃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심판을 그래서 절개, 구약에 보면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가나안 족속을 징벌한다든가 진멸하라든가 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노아 홍수 심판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심판을 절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 믿지 않는다 라고 주장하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는 틀렸습니다. 왜 틀렸는가 하면 여러분, 므두셀라가 가장 오래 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므두셀라가 죽고 무슨 일이 일어났다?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습니다. 라멕이 죽고 아닙니다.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이 죽, 죽고가 아닙니다. 므두셀라가 죽고입니다. 라멕은 아버지보다 먼저 죽습니다. 칠백칠십칠 세에 생을 마감합니다. 므두셀라가 딱 죽자마자 노아가 이제 이 홍수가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죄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근데 참을 때까지 참으십니다. 정말 인내하십니다. 정말 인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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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다가 정말 안 되겠다. 이제는 더 이상, 더 이상 한계점, 정말 이게 물이 끓어서 막, 확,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 끓어 넘쳐날 때, 그때 하나님은 결국은 심판의 손을 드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절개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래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에서 베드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의 약속은 재림에 대한 약속입니다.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주께서 여러분에게 기회 주실 때 여러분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래오래 참으실 때 잘하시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노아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마지막으로 노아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노아의 이름의 뜻은 뭐라고 그랬죠? 아까 살펴봤는데, 예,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가지고 죄악 속에 살인과 온갖 범죄가 난무하는 세상 속에 그렇게 그 죄를 가지고 오래오래 사는 게 욕입니까? 복입니까? 욕입니다. 그거는요, 여러분, 죽으라고 구백 년 동안 일하고, 일하고 수고하고 그 죄악 속에서 그 죄인들 속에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요 욕이지 결코 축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제는 그 인간들의 수고를, 그 고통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시고 그 구백 세, 팔백 세 살던 것을 이제 그 물띠를 제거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백이십 세로 낮춰주시는, 이건 하나님의 축복이었다. 심판인과 동시에 하나님의 축복이었다. 그래서 노아 이름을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안식을 줄 것이다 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병에 걸려가지고 구백 년 사시고 싶으십니까? 전장로님 농사 지으면서 한 구백 년 사셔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축복 아닙니다. 길게 길게 그렇게 죄악 속에 더러운 세상 속에 그렇게 오래 사는 것 결코 축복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제 결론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이 오늘 십 대 족장의 이 족보 중에 이 열 명의 족장들 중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이것이 오늘의 질문입니다. 결론적인 질문입니다. 가장 행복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네, 에녹입니다. 예, 센스가 있었습니다. 에녹입니다. 삼백 년만 살았던 에녹입니다. 이 노아 이름을 뜻을 보면 압니다. 구백 년 산 것이 결코 행복하지 않았다, 축복이지 않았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할까요? 길게 길게 오래 살아가는 것, 부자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거 결코 행복 아닙니다. 짧게 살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행복이고, 가난하게 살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행복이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므두셀라처럼 구백육십구 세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 없이 죄악 속에 그렇게 죄 때문에 그 고통 가운데 늘 수고롭게 일하는 그런 삶보다는 차라리 짧게 수고롭게 일하더라도 죄악 속에 살더라도 삼백 년을 그냥 하나님 함께하고 그냥 가는 게 낫고요. 라멕처럼 칠백칠십칠 세 정도만 살고 그냥 빨리 가는 것이 훨씬 더 낫다 하는 이야기를 사실 이 족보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게 참 재밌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족장들의 이름의 뜻을 한번 쭉 엮어보면 참 재미난 문장이 하나 나옵니다. 자, 아담의 뜻은, 아담의 이름의 뜻은 뭐죠? 사람입니다. 예, 이 정도는 아시죠? 아담의 이름의 뜻은 사람입니다. 어, 뭐 적으실 분 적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그렇게 한번 엮어보십시오. 자, 셋의 뜻은 정해졌다입니다. 정해졌다. 셋의 뜻은 정해졌다.
에노스는, 셋의 아들 에노스는 죽어야 할 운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죽어야 할 운명. 게난은 슬픔입니다. 슬픔. 마할랄렐은 찬양받으실 하나님, 할렐루야 할 때 할랄이 들어가잖아요. 할랄 동사가 들어가잖아요. 찬양받으실 하나님입니다. 야렛은 내려가다입니다. 내려가다. 그 다음에 에녹은 가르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므두셀라는 죽음을 쫓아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죽음을 쫓아내다. 라멕은 우리가 가, 그 가인의 후손 중에 라멕이 있었죠. 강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왕, 왕 또는 강한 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노아는 방금 살펴봤듯이 안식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열 명의 족장들의 이름을 쭉 하나로 엮어보면 참 재미난 문장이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자, 보십시다. 사람은 정해졌다. 에노스 뭐라 그랬죠? 적으신 분? 죽어야 할 운명. 죽어야 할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 그런 슬픈 존재가 바로 사람이다. 슬픔까지 했습니다. 게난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마할랄렐 찬양받으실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야레 내려, 내려가다, 내려오셔서 가르치시고 죽음을 쫓아내셨다. 그 왕이 안식을 주실 것이다. 누구를 말하는 것 같습니까? 예. 열 명의 족장의 이름을 쭉 엮어보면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숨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시는 분이시다. 주께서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인생의 짐들도 주께서 지시고 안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안식, 영원한 안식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사실은 이 땅의 삶에 목매고 살아가는 존재들은 결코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사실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오늘 화장실 가면서 보니까 우리 전장로님께서 밭에 뭘 심, 심, 심으시는지 뭐 비닐 작업을 하시는지 열심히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전장로님이 부럽습니다. 어, 전장로님은 저를 부러워할지 몰라도 떼약볕에 얼굴 안 타도 되고 저를 부러워할지 몰라도 저는 전장로님이 부럽습니다. 치질, 적어도 치질 안 걸려도 되잖아요. 제가 오래 앉아있다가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다가 이 지경이 됐는데 오늘 이, 이것도 솔직히 그 누워가지고 노트북을 <laughs> 누워서 타이핑 앉아있기 불편해서.
여러분, 우리는요, 서로 서로를 부러워하지만 인생이 다 그런 거예요. 저 사람 저 사람 나름대로 힘들고 나는 내 나름대로 힘들, 힘든 겁니다. 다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들입니다. 저 사람 직업이 좋아 보이지만 사실 저 사람 직업에 그 나름대로 고통스러운 수고스러운 삶, 그 죄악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그 사람이고 나는 나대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나인 겁니다. 다 똑같은 거예요. 서로를 부러워할 뿐이지만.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들에게 진정한 안식은 사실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우리 인생이 수고와 슬픔뿐이다. 잠언과 전도서는 우리 인생은 다 헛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헛될 뿐이지만 오직 헛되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그것만이 우리 인생을 가장 행복하게 사는 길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려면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야 됩니다. 이 셋의 족보에 기록되듯이 우리 이름도 거기 기록이 되어야 되는데요. 생명책에 아무나 기록해 주지 않습니다. 말라기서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여호와를 존중하는 자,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 이름을 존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록하신다. 여러분에게 주신 이 땅의 마지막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내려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과 동행하는 자에게 진정한 안식이 허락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거 별거 없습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고요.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차피 수고로운 인생 살아가는 것, 우리가 후에 안식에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며 우리 주님께서 주실 그 안식을 바라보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참 행복한 사람들, 그 행복한 길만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결국 노아의 홍수로 그 땅이 심판받았듯이 이 땅 또한 최후에 주께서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다. 이 땅은 심판받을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소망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 두고 또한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